지렸다. 다대기 없냐?
쌈장만 먹어.
기가 막힌 내가 침투 보여줄게.
진짜 침투는 내 역할인데. 너는 약간 아니, 진영이 근데 지리긴 해.
그냥 헬스한 사람이잖아 그거는.
그러니까. 아니 지려 이 새끼 막 제자리에서 킥 차는데 하프라인까지 가.
그렇게 국밥으로 가벼운 점심을 먹어줬습니다.
가지마.
분위기는 갑니다.
아, 넌 가.
그럼 난 롤대남으로서 롤드컵 보러 갈게 이제.
그럼 또 보자고.
도잔 씨 잘 갈게. 거기서 사고 치지 마.
조심히 가.
이렇게 소화시킬 겸 타임스퀘어에 와서 가볍게 인형 뽑기를 해줬습니다. 총으로 색깔을 넘어뜨리면 되는 인형 뽑기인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아, 씨.
비비탄으로 고무를 뚫어서 뽑는 인형 뽑기 기계인데 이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와, 씨발.
야야.
이번에 너 해봐, 너 해봐.
Let's go.
생각보다 엄청난 집중력을 요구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한 2,000원 정도 투자를 해서 뽑았습니다.
야, 시간 잘 쏜다?
아, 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laughs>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게 생각보다 막상 옆에서 이러고 게임을 하고 있으면 되게 웃겨요. 그래서 굉장히 웃겼습니다. 이렇게 축구장에 가기 전 카페에서 갈증을 해소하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와서 FC 서울과 포항의 경기를 직관을 했습니다.
Let's go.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처음 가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고 볼거리도 엄청 많고 확실히 웅장합니다.
정신 나가겠다.
진짜 죽을 뻔했다. 서울 쉽지 않아.
나 왜 이렇게 까맣게 나오지?
원래 까마귀.
나 원래 약간 아래에서 45도가 좀 잘생겼는데.
거기 아니라고요.
그렇게 인천으로 넘어와서 택시를 타고 동기가 사는 동네로 넘어갔습니다.
스페셜 정식에 계란 후라이 추가. 이것만 먹는 척.
이날 좀 많이 움직여서 굉장히 배가 고파하는데 정말 야무지게 흡입을 해줬습니다.
야, 씨, 뭐야. 야. 뭐야?
그렇게 자기 전에 롤드컵 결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롤드컵 결승을 봐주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안양에 사는 동기를 만나서 조기축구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아이, 반가웠어이다.
<laughs> 이 사람 아직도 또 동영상 찍고 있네.
맞아. 슝.
그 친구한테
이 사람 프로 유튜버 다 됐노.
그럼.
육서프 한 명이랑
댓글 욕 적어놓고.
아니,
이날 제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뛰었는데 조기축구의 벽은 높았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커다 보니 열심히 골도 넣어줬습니다. 옵사이드였지만요.
공짜야 계속 했어.
그렇게 광주로 이동 전 저녁을 먹고 다시 한번 인형 뽑기를 해준 다음 동기들과 헤어졌습니다.
나 집에서 게임을 안 해.
자, 마지막 인사. 고생했다 오늘. 아이, 계속.
그렇게 저녁 8시에 인천에서 광주 오는 버스를 타고 광주로 넘어왔습니다. 프리미어 버스를 처음 타봤는데 정말 대만족이었어요.
2박 3일 동안 엄청 재밌게 잘 놀다 왔어요. 군대라는 그런 힘든 곳에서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만난 게 정말 제 인생에서 굉장히 큰 행운인 것 같고, 요즘 따라 하루하루가 별로 큰 재미가 없었거든요. 뭔가 계속 반복되는 하루다 보니까 되게 재미가 없었는데, 오랜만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서 힐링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